네, 안녕하십니까. 김영편의 김영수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경찰대학교, 이죠. 이십사 년도 대비 경찰대 편입영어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첫 해 경찰 영어가 시행됐고요. 그렇죠. 많은 학생들이 기대했던 것과 비슷하게 나왔는지 아니면 다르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학원들에서 예측한 거랑은 약간 좀 다른 수준이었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제가 아마 그 경찰대학교 기출문제 해설 강의도 해드렸는데, 그 경찰대 신입학, 신입학 문제랑 상당히 유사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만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그 오리엔테이션 했던 걸 기반으로 얘기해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사, 어, 사십 문항 육십 분이 소요됐고요. 사십 문항 육십 분. 그쵸? 그 다음에 그 문항 배점은 없었어요. 배점 없었고요. 배점 없었고. 그죠? 세 번째, 그죠? 오지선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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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 기존의 서성한 문제랑 뭐 내용적으로는 같다 할 수 있지만 형식적으로는, 형식적으로는 신입학, 신입학 경찰대 문제하고 저 형식적으로는 상당히 유사했습니다. 유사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음, 뭐 세부적인 내용은 좀 더 여러분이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강의 들으시면서 준비할 텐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아마도 시간적인 압박이 조금 있었어요. 시간적인 압박이 있었습니다. 물론 언어 논리 부분이 상당히 까다로웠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힘들어했다는 얘기 있는데, 오히려 이 언어 논리의 난이도 때문에 그 당락의 변별력은, 당락의 변별력은 영어 쪽에서 좀 더 크지 않았을까라는 게 보통 경향, 요번에 시험 보고 나서 분석하는 그 학원 쪽이나 진짜 어떤 선생님들의 일반적인 입장이고, 아마 시간적인 압박이 크다는 게 아마 가장 큰 관건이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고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할지, 그죠? 그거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경찰대는 편입 영어를 준비하는 일반 편입을 다 준비하는 일반, 일반 편입이란 말은 좀 고유용어니까, 그죠? 편입을 뭐 열 개, 열다섯 개 써서 뭐 자기가 학, 학교나 학교의 네임밸류나 학과를 바꿔보고 싶다는 그 친구들하고는 약간 저 태도가 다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진학이고 입시이면서 플러스 취업도 결정되기 때문에 그 올해도 이미 어느 정도 결과 나왔는데, 뭐 제가 그냥 공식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지만 제 뇌피셜로 얘기하자면 이미 어느 정도 그 학습, 학업 능력이나 그 학업 능력이나 영어 실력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기본기는 대부분 갖추어진 학생들이 대부분 좋은 결과를 마-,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여러분들이 또 준비하시는 분들도 그렇다고 좌절하라는 말씀은 아니지만은 적어도 스물다섯 명이라는 인원 자체가 진학 플러스 취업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편입의 최상위권, 서성한이나 심지어는 뭐 스카이에 재학 중인 학생들도 도전하는 학생이 꽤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어느 정도 실력이 뭐 최고는 아니더라도 갖춰진 학생들이 준비하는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주 바닥서부터 저 오랜 시간 끌고 올라가는 학생들보다는 수험생들이 어느 정도 기본기를 가진 학생들이 많이 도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릴 거는 경찰대 편입영어 대행이 기승전결, 그쵸? 트레이드마크하고 fast track 커리큘럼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 제가 요 그 오티를 얘기하면서 여러분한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쵸? 그 편입 영어를 준비하는 일반적인 학생들하고는 좀 다르게 가겠다는 겁니다. 왜? 수험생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음, 실력이 중요, 실력이 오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을 잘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이 언어, 언어, 언어 논리도 해야 되죠. 또 체력도 쌓아야 되죠. 또 아마도 기존에 또 어떤 학교를 다니고 있다든지 그러면은 여러 가지 시간적인 압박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가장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변별력 있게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을 합격에 도달하는 성적을 마-, 마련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그걸 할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뭐 정규 코스와 속성 코스라고 하고 있지만은, 음, 이 기본적으로 정규 코스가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혹시라도 자기가 영어 실력이 그 굉장히 뛰어나다, 적어도 제가 얘기하는 건 토플을 한 백십오 이상을 맞는다 라는 학생들은, 그죠, 기본기부터 다 하실 필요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속성 코스로 빠르게 그 시험 문제를 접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선택과 집중, 그러니까 plan, do, see, 자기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세워서 실행하고 자기가 어떤 모습인지 파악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 일단 전체적으로 그 제가 강의해왔고 어떻게 커리큘럼 구성하고 실력이 뛰어난 분들 어떻고 제가 여러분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최대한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저는 편입에서는 굉장히 오래 한 십팔 년 정도 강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많은 학생들 받고, 뭐 지금 현재도 연대 영어 논술이라든지 아니면 서성한 특화된 반이라든지 또는 기본, 기본 인서울 반이라든지 많은 강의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누적된 데이터라든지 학생들의 그 customize된 학습 커리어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에 대한 간단한 프로필이고요. 그렇죠? 프로필이고요. 여러분들이 마, 제가 정말 많은 <laughs> 수험생들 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편입, 편입영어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 시스템하고 역사도 대부분 알고 있고, 이 과정에서 또 많은 문제를 출제한 적도 있습니다. 아마 작년에 보셨던 음, 편입 문제 모의고사 또는 경찰대 모의고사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출제에 많이 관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잘 따라오신다면 좋은 결과를 갖게 어, 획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강의의 중점사항으로 두는 거는 이겁니다. 그렇죠? 첫 번째, 내비게이터 커리큘럼이라는 건 어떤 얘기인가 하면요. 그렇죠? 가장 마음 아픈 게 이거예요. 그냥 꾸준히 열심히, 물론 열심히 하고 성실한 건 누구보다 중요해요. 그렇죠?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요, 아주 합리적으로 열심히 해야 되죠. 그렇죠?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언젠가는 합격하는 거, 그거는 끔찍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대학과 학과의 목표에 맞게, 그리고 그 학교에 잘 나오는 문제들을 중점적으로 해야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경찰대만의 문제는 없어요. 편입영어는 한 팔십 퍼센트는 굉장히 동일하게 출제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약간 학교마을 특성이 베리에이션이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이런 농담을 드릴게요. 이화여대 시험 문제는 여학생 전용이기 때문에 남학생은 풀면 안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내비게이터 커리큘럼이라는 거는 목표 대학, 목표 학교에 맞춘 특성화 커리큘럼은 최상위권 대학들, 적어도 가장 난이도가 높다고 얘기하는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중앙대 요 라인을 가지고 계속 연체시킵니다. 그리고 그 최근까지 나왔던 경찰대 문제들이요. 여러분, 경찰대의 신입학, 물론 편입학 기출문제가 나오긴 했지만 신입학 기출문제도 난이도가 쉽진 않아요. 물론 난이도만 따진다고 그러면 어휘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쉬울 수 있지만은 그 내용면에서 그렇게 시간적으로 압박을 느끼는 거에 따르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면서 연습할 겁니다. 그래서 그 내비게이터 커리큘럼에 따라서, 그렇죠, on target 커리큘럼, 여러분의 목표로 하는 경찰대 또는 최상위권대 위주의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아주 기초부터 뭐 주어 찾기, 동사 찾기 안 합니다. 실전으로 곧바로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편입학원의 종합반에 가보면 문법 파트 선생님, 어휘 파트 선생님, 논리 파트 선생님, 도, 여러분 국어 시간에 국어 선생님이 어휘 파트, 논리 파트, 문법 파트 없죠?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출제 교수가 파트별로 나눠서 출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업을 편의상 교재가 나눠 있더라도 모든 수업은 가장 기본적인 거는 문제풀이와, 그렇죠, 모의고사 중심의, 그렇죠, 유기적인 학습법을 갈 겁니다. 어휘 수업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어휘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단어 뜻이 아니고 이게 논리 문제에서는 어떤 식으로 많이 나오고 독해 문제에서는 어떤 의미로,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여러분한테, 그렇죠, 영역 간 크로스오버, 영역 간 크로스오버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경계선이 있으면 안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여러분한테 plan do see, plan do see, 그렇죠? 피드백, 피드백을 최대한 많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 여기는 쓰지 않지만은 제가 작년에 많이 했던 게 요즘 bespoke라는 단어가 유명하죠. Bespoke.
Bespoke, 원래는 맞춤 제작이라는 뜻인데 이 bespoke식으로 여러분이 저 불친절한 강의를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불친절한 강의. 불친절한 강의가 뭔가 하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막 화를 내겠다는 게 아닙니다. 불친절한 강의는요, 여러분이 혼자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혼자 하세요. 그리고 혼자 안 되는 부분을 최대한 여러분한테 맞춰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도 하고 쉬운 것도 풀고 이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또 풀다가 어떤 벽에 부딪혔을 때 그 벽을 어떻게 뛰어넘을 수 있는지 그 노하우 위주로 최상위권, 특히 경찰대 대비 학생들은 어느 정도 기초가 있기 때문에 그 기초보다는 기초를 뛰어넘어서 남들과 변별력이 있는 문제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지를 최대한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관리와 평가 시스템을 병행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음. 커리큘럼 구성. 그렇죠? 그럼 어떻게 커리큘럼이 구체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기, 승, 전, 결 딱 네 파트입니다. 네 파트입니다. 근데 기승전결 전에 제가 에센셜 특강이라고 해서, 그죠? 하나 여러분한테 강의를 추천하는 강의가 있어요. 보통 저런 강의가 없습니다. 거의 편입학원에 있지 않아요. 그리고 또 이게 영어 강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 들어야 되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유명한 말이 있죠. 사람은요, 아는 만큼만 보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그 뭐 신입학 경찰, 경찰대도 그랬었어요. 근데 이번에 편입학 기출문제 보면은 뭐, 어, 뭉크의 절규라든지 아니면 프랑스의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르네 데카르트의 이론이라든지 또는 저, 음, 유신론적 실존주의라고 얘기하는 소렌 키르케고르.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했던 거 천문학, 의학, 자연과학, 그쵸? 또는 뭐 에이아이, 정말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지문이 발췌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여러분 어느 정도까지는 영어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영어 문제를 뛰어넘는 건 대부분 뭡니까? 그쵸? 한글로 번역을 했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적어도 그 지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쵸? 지문을 정말 빠르게 읽어낼 수도 있고 또한 지문의 일부분이 난해하다 할지라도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회가 되신다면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렇죠? 적어도 저 부분에서 모든 전공을 다 다룰 수 없어요. 하지만 기존에 한 십오 년 동안 편입해서 나왔던 토픽들, 이것도 그냥 일상적인 토픽이 아니라 아카데믹한 토픽이 있죠. 그래서 정치, 경제, 철학, 사상, 그 다음에 뭐, 정, 어, 뭐 문화, 예술, 그 다음에 자연과학, 역사, 그 부분에 관한 개념어들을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들으면서 아, 저, 이, 저, 에센셜 특강 강좌만 여러분들이 듣고 시작하셔도 음, 실제로 지문에 대한 해석이 삼십 퍼센트 미, 삼십 퍼센트 미만일 때도 뭡니까? 저 문제와 보기를 잘 분석하셔서 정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게 찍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고 이거 찍으라는 수업이 아니에요. 적어도 상위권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해석이 있다고 그러면은 훨씬 더 빠르게 아까 그 편입학 그 경찰 문제에 대한 시간적 압박을 최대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저 강좌를 듣고 시작하신다면 정말 쉬울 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승전결이에요. 내용은 간단합니다. 영, 하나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어휘는, 어휘는 기본적으로 계속 진행됩니다. 모든 어학의 기본은 어휘이기 때문에 어휘력은 계속 늘려갈 거예요. 기본 베이스로 가면서 계속 테스트를 해드릴 겁니다. 자, 어휘는 계속 테스트를 할 거고요. 자, 강의 듣고 테스트 풀고, 강의 듣고 테스트 풀고, 만약에 여러분이 밴드에 개별적으로 가입하신다면은 밴드의 그 타임, timetable에 맞춰서 그 시, 시기별로 들어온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같이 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논리, 문법, 독해인데, 일단 논리 과목은 독해하고 굉장히 유가, 어, 관련성이 높아요. 그래서 센컴 기본, 센컴 토닉 기본 응용, 요 두 부분은 꼭 들으셔야 되고, 리딩 토닉 기본 응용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 강조하는 건 grammar 토닉 기본이 파트 원, 파트 투로 나와 있는데 grammar를 깊게 하지 않습니다. Grammar 깊게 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그 글을 읽을 수 있는 정도의 grammar, 그 다음에 문제 풀 수 있는 정도 grammar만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편입하는 분들은 문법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끄는데, 적어도 이거는 아주 짧게 파트 원, 투로 끝내버리고 나머지 문법은 어디서 하냐고요. 그냥 저 계속 기출문제와 모의고사 풀면서 기출문제와 모의고사에 나오는 비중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비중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논리하고 독해가 가장 많기 때문에 빈칸 완성과 독해 부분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센컴을 논리 문제를 접근해야 되고, 독해도 그죠? 유형이 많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글의 구성 방법에 의해서 읽어야 되는 방법, 또는 문제에 따라서 유형별로 어떻게 우리 그, 저 지문을 분석해야 되는지, 또 세 번째는 주제별 분석, 세 가지 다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해갈 겁니다. 그래서 아마 한 일, 이 개월 과정, 이 개월 과정, 이 개월 과정, 이 개월 과정이면 거의 대부분 그죠? 기본기는 끝나요. 근데 이 기본기라는 게 보통 뭡니까? 그죠? 일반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상위권, 그죠? 상위권의 응용 과정이나 후반부 과정에 그 필적하는 난이도를 가질 겁니다. 그리고 아마 요 삼 단계, 사 단계부터는 계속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계속 문제, 계속 문제를 풀어서 최근 경찰대를 비롯한, 경찰대 신입학을 비롯한 최근 서성한 오 개년도 문제를 계속 풀 거예요. 그러면 그, 그때도 센컴하고 로딩, 리딩 토닉이 있는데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얘도 있어요. 얘도 있는데 얘는 아마도 여러분들 이게 인강학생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은 적어도 저희 반 수강생들은 상위 삼십 퍼센트 현강, 현강 말씀입니다. 현강의 수강생들이 상위 삼십 퍼센트 대부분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센컴 토익하고 리딩 토익 실전은 실제로 이거는 교재를 저 하나하나 풀지 않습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발전 단계와 완결 단계에서는 이 모의고사, 기출, 오 개년도 기출 모의고사 저 실시간하고 똑같이 연습해서 풉니다. 시간 재고, 문제 풀고, 채점하고, 개인 성적 나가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청기누설 최신 기출 예상 문제도 실시간으로 똑같이 풀어나가요. 이게 기본이 되면서 나머지 부분들은 과제를 내드리고 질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상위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틀리거나 맞았더라도 궁금해하는 부분 위주로 설명해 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죠? 친절하게 예습도 복습도 암기도 같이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이거 내가 왜 틀렸지? 그죠? 맞는 문제 또 풀 필요 없어요. 왜 틀렸지라고 궁금한 문제들 위주로 저 발전 단계와 완결 단계에서는 이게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던 비스포크 방식이죠. 여러분들의 맞춤형, 여러분이 틀린 거. 어, 그럼 선생님 저는 현강을 안 듣는데 어떻게 질문하죠? 어, 질문하세요. 밴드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질문이 오면은 그 질문 내용 내용이 학생들한테 필요하다. 그러면 그것도 같이 촬영을 해드리든지 아니면 그 학생한테 개별적으로 답을 해드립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저 꼼꼼히 하나씩 제가 푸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풀고 저를 최대한 활용하셔야 돼요. 제가 뭐 한다고 해서 있는 해설지 설명해 드리지 않아요. 요런 틀린 문제는 여러분이 어떤 게 문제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어떤 태도나 접근 방식이 틀렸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그죠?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최저, 최적의 솔루션을 얘기해 드립니다. 그러면서 후반부는 계속되는 기출문제, 그죠? 예상 문제를 통해서, 그렇죠? 여러분들 위치를 계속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렇죠? 문제 푸는, 문제 푸는 전문가가 되셔야 됩니다. 빠른 시간에 가장 정확하게. 그렇죠? 두 가지 제약 조건을 다 갖추셔야 돼요. 그러면 학생들이 그래요. 어, 그러면 이렇게만 하면 따라올 수 있나요? 예. 혹시라도 의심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어떻게 하시나, 어떻게 제가 수업을 진행하냐면은 기출문제를 풀지만은 매월 보는, 그죠? 전국 모의고사 또는 경찰대 모의고사 다 응시시킵니다. 그래서 거기서 본인의 위치가, 그죠? 준비하고 있는 전체 학생들에서 어느 정도 위치 차지인지 아신다면은 본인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그 커리큘럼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 이론, 유형 연습, 기출분석, 실전 문제 이렇게 딱 네 단계만 거치시면 여러분들은 저 시험에 응시하셔서 좋은 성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화된 커리큘럼, 뭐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목표로 지향하는 거, 지향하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는 저 뭐 문법만 뭐 오 개월, 육 개월, 실제로 실제로 상위권 대학교는 문법이 비중이 높지 않아요. 그래서 모의고사를 많이 푸는 게 황금 분할입니다. 그 모의고사 안에 실제 나온 대로 분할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아마도 여러분한테 과제를 내드릴 때 제가요, 이 빅데이터 분석이라는 건 뭔가 하면은 제가 상위권 반을 굉장히 오래, 최상위권 반, 서성한 반부터 이렇게 오래 해오다 보니까는 그 학생들이 주로 잘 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고통스럽겠지만 아주 그 빈출하면서도 학생들이 고난도 문제라고 힘들어하는 문제, 그런 문제 위주로 여러분한테 추가적인 과제를 내드릴 수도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영역별 연계, 그 다음에 특히 저 상위권 경찰대에서는 독해하고 논리, 그죠? 어휘를 기본적으로 가지면서 독해하고 논리를 가져가는 특화된 커리큘럼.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관리평가 시스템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매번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일베이스로 자, 오프라인이 아니고 인강을 통해서 어휘 강좌를 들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들은 어휘 강좌에 대해서 수업 전에 항상 테스트를 볼 거예요. 그래서 항상 reporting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습관화되는 거, 어휘가 습관화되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음, 밴드를 통해서 항상 질문을 받기 때문에, 밴드나 홈페이지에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질문을 받기 때문에 뭐 실시간은 아니더라도 일베이스로 여러분이, 여러분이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최대한 반영을 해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시간표나 자기 학업을 어떻게 공부할지 스케줄을 짜는 게 궁금하신 분들도 역시 함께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베이스로는, 평가로는 daily, weekly, monthly 플러스 학원에서 보는 모든 프로그램을 다, 모든 시험을 다 같이 볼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위치를 알아야 돼요. 본인, 본인이, 본인이 떨어지고 있다면 어디가 부족한지, 어느 영역이 부족한지. 이 친구가 만약에 다른 건 다 좋은데 어, 논리가 약하다. 그럼 논리 문제, 아까 제가 그죠? 빅데이터 분석으로 여러분한테 모아놓은 문제들 있죠. 그런 문제들을 풀도록 과제로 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하고 저하고 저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잘 따라오신다면, 저, 여러분이 제가 찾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저를 활용할 수 있게 찾아오셔야 돼요. 그죠? 뭐 밴드를 통해서건, 아니면 현강을 오시건, 아니면 인강에서 저한테 계속 큐 앤 에이로 질문하시건, 그러면 제가 저, 제 능력 되는 한 최대한 여러분들이 음, 원하는 목표에 효율적으로 빠르게 성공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경찰대라고 해서 오늘 오티를 했었는데, 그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본인의 저 위치에서 잘 전략을 세우셔서 따라오신다면은, 그죠? 여러분의 이천이십사 년도 대비, 그죠? 이치, 그 경찰대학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즐거우면서도, 그죠? 정말 좋은 결실을 맺으면서 한 해를, 그죠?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자, 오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